아, 자기야. 왜 자꾸 귀찮게 달라붙고 그래? 나 피곤하다고 했잖아. 어? 아, 오늘은 좀 그냥 자자. 응? 아, 자꾸 왜 그러는데. 요즘 들어서 더 심해진 거 아니야? 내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해줬는데 왜 자꾸 그래? 전에 밖에서 하고 싶다고 해서 밖에서도 했고, 기차 안에서도 했고, 또, 뭐야. 아무튼 해달라는 거 다 해줬으면 자기도 내 말 한 번은 들어줘야지. 아, 오늘은 그냥 자자 좀. 나 내일 아침에 일찍 나가야 된단 말이야. 요새 자꾸 자기랑 한다고 늦게 자니까 맨날 회사에도 아슬아슬하게 도착하고 회의 때도 피곤해서 죽을 것 같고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 자기는 모르지? 하여튼 오늘은 그냥 자는 걸로. 알았어? 아, 진짜 왜 자꾸 건드리고 그래? 아, 내가 아까 한 말 기억 안 나? 왜 그래, 짜증나게. 자기야, 내가 화내는 거 보고 싶어? 아니지? 그러니까 좀 얌전하게 자자. 어, 부탁 좀 할게. 아, 아, 씨, 진짜, 야. 잠 좀 자자니까 그게 그렇게 힘들어? 아, 그래, 하자. 하는데, 야, 오늘은 내가 하자는 대로 해. 뭐, 뭐? 오늘 하기 싫다고 내가 계속 말하는데 네가 자꾸 건드려서 하는 거잖아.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라도 해야지. 야, 저기 안대하고 수갑 좀 가져와봐. 아, 뭘 그렇게 쳐다봐. 야, 내가 쓸 거 아니거든? 오늘은 네가 쓸 거야. 너도 한번 당해봐야지. 저번에 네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지? 오늘은 내가 진짜 제대로 할 테니까 기다려봐.